백삼십이 페이지 어, 천팔 번 할 건데 요 관련 이론들을 알아놔서 우리가 부등식, 그 다음에 절대값이 나오는 등식 그런 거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길러놓자 미리. 어? 나중에 수행, 그 수능에 나오면은 그때 가서 다시 복습하면 너무 늦잖아. 한다. 첫 번째 거는 큰 큰 작작 맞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맞지? 혹시나 얘가 이쪽으로 나오면 어떻게 돼? 작거나 같다 나오면 사이에 끼게 만들면 되지? 네. 그럼 여기 이거는 접근 방법이 달라. 이걸 보자마자 사이에 껴를 쓰는 사람은 부등식 자체를 너무 잘못 생각하고 암기만 하고 있는 거야. 잘 생각해봐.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절대값 x는 기본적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수 없어? 아, 작, 같을 수 있어? 없잖아. 그런 일이 없잖아. 맞지? 그래서 이건 뭐다? 해가 없다야. 해가 없다. 같은 원리로 접근하면 얘를 풀 수 있다는 거 알겠지? 같은 원리로 접근하면 얘는 뭐가 돼? 모든 실수가 되죠. 이해됐어? 자, 여기 밑에 거 갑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그냥 외우지 말고 어떤 느낌이야? 절대값을 둘 다 벗겨버리고 한쪽에 풀마 하면 돼. 한쪽에. 어느 쪽에. 어디든 상관없어. 똑같아. 넘기면 똑같아지니까. 되겠지? 아, 절대값이 둘 다 있을 땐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된 거지? 얘는 뭐야? 봐봐. 얘는 절대값 두 개지. 얘는 한 개지. 그럼 절대값은 원래 어려운 거니까 절대값 두 개 있는 게 더 어렵잖아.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 그렇지가 않고 절대값을 우리 이거 사이에 껴, 아, 그 큰 큰 작작으로 풀고 큰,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풀고 그 다음에 얘가 작거나 같다 하면은 사이에 껴로 하잖아. 근데 그게 원래 원리가 그거야?
아니요.
아니지 않아? 원래 원리는 뭐야?
절대값 안이 영보다
어, 절대값 안쪽이 영이 되는 거를 기점으로 해서 범위를 쪼개는 거 아니야? 맞지? 얘는 범위를 쪼개도 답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도 답이 나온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어야 돼.
음.
그러면 뭐에서만 딱 이득 보는 거야? 그냥 속도야, 속도. 속도가 빠른 것뿐이야. 근데 얘는 함부로 풀마를 붙이면 안 돼. 왜 그런지 혹시 알겠어? 아까 위에서 힌트를 얻어봐. 이거 봐봐. 얘가 음수면 어떡할 거냐고. 맞잖아. 그래서 얘는 편법이 통하지가 않아. 어떻게 해야 돼? 요 안쪽이 영 되는 걸 기점으로 에이 삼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랑 에이 삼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작다로 쪼개서 문제를 풀어야 돼. 여기를 그래서 쌤이 범위 쪼개기라고만 할게. 범위 쪼개서 풀자 라고 적어놔. 알겠지?
얘는 그럼 결국에 뭐야? 이 문제에서 사용해야 되는 거 뭐야? 한쪽에 풀마 붙이는 거. 이 느낌인 거야.
음.
이 문제에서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는 이 사전 정보가 머릿속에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사실은. 알겠지? 근데 우연히 이것만 알았어. 그럼 문제 답이 맞긴 맞는 거죠. 되겠지? 근데 저 나중에 한쪽에다가 없애버리면 어떻게 해?
어.
그때 또 풀마 붙여버릴 거란 말이야. 자기도 모르게. 알겠지?